보라색은 뭐였더라?
보라색. 잠깐만, 보라색.
오빠 보라색 뭔 줄 알아?
알지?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섞으면 보라색이야. 잠깐만, 근데
오! 야! 아름이 이겼다! 가가백이 나가!
백현!
아름이요!
자, 오늘은 바로 아름아, 너 색상 잘 맞추냐?
아, 당연하지! 오빠는 파란색, 아름이는 핑크색!
오, 그러면 오늘 할 것은 바로 색상 맞추기!
아, 쉽다, 쉬워!
쉽지 않아. 저 원본의 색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거야.
응, 아름이 수업 통과!
뭐야? 이거 그냥 빨간색이잖아, 이거.
<laughs> 이거는 초록색. 어?
그럼 빨간색 다시 영으로 돌리고 초록 색깔.
아!
응? 맞았죠?
빨간색이랑 초록색이랑 합치면 노란색이네.
그치? 어? 난 이거 다 알아.
응?
옛날에 난 다 마스터했다고.
어, 그래?
어, 나 파란색 다 맞췄다!
아, 뭐야, 오빠 같이 가야지.
이거는 그냥 제일 기본이라서 이렇게 쉬운 거야.
예, 아름이가 먼저 승리했다.
뭐야!
야.
자, 두 번째 이 차 색상이다.
어? 이번에 노란 색깔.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, 오빠?
빨간색이랑 초록색을 그 섞으면은 노란색이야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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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그래.
이거 약간 좀 더 개나리색인데?
완전 노란 색깔. 좋아. 이렇게 빨간색이랑 초록색이랑 섞으면 이렇게 되죠?
보라색은 뭐였더라?
보라색. 잠깐만, 보라색.
오빠 보라색 뭔 줄 알아?
알지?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섞으면 보라색이야. 잠깐만, 근데
오! 야! 아름이 이겼다!
어, 됐다 됐다. 오, 좋았어. 이겼다. 내가 먼저 이겼다.
아, 뭔 소리야. 내가 먼저 이겼어.
아니야. 화재. 이번에 화재다, 아름아.
그래, 화제로 가자. 자, 이번에는 어?
오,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
빨간색이랑 노란색을 해야 돼?
빨간색을 먼저 맞춰. 그 다음에 노란색을 맞추면 되는 거야?
아, 그런가 봐.
오, 뭐야 이거.
오.
쉽잖아.
불 성공? 아, 여기는 조금 쉽네.
그러게, 좀 어려운 곳으로 가볼까?
오케이, 좋았어. 무지개로 가자, 오빠.
무지개?
어.
그죠, 그래, 무지개 가보자.
이번엔 뭘 먼저 맞추라는 거지?
아, 이거 뭐지 이거?
파란색이다, 오빠. 파란색이야. 원래 무지개가 만들어지려면 구름이 있어야 돼. 오. 예!
뭐야, 파란색 맞아?
오!
그 다음에 빨주노초 파란보로 가. 아, 아니다. 초록 색깔부터 가네요.
오, 초록색.
예! 오!
오!
그럼 노란색이겠죠? 노란색, 야호!
야, 아름이가 먼저, 야! 그 다음에 빨간색.
예!
이야!
내가 이겼다.
아, 아깝다. 우와, 이거 진짜 어렵겠다, 오빠. 혼합, 혼합. 이것 봐.
혼합? 좋았어.
어.
오, 뭐야 이거?
이 색은 어떻게 만드는 거지?
잠깐만, 이 색이 가능해?
어? 빨간색은 살짝만 섞어야 될 것 같은데?
살짝만 섞고.
와, 오빠 너무 어려워. 이거 어떡해.
아름아, 이거 엄청 어렵다. 이게 된다고?
어, 됐다. 찾았다, 찾았다. 오빠 내가 한번 해볼게.
나 찾았어.
찾았다고?
어.
차, 아, 아, 이거 너무 어려운데? 이거 핑크 색깔 어떻게 하지? 와! 찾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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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맞잖아요! 맞잖아!
응, 아니야?
어, 이거 맞는데 이거 이상하네? 그럼 파란기를 살짝 빼. 아!
안 돼!
맞췄다!
뭐야, 너 뭐라 간 거야?
이번 갈색? 갈색은 쉽다. 빨간색이랑 파란색만 섞으면은 갈색이야.
아는 척하지 마. 너 모르잖아, 잘.
나 알아. 어, 나 거의 다 맞췄다.
어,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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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못 맞췄으면서 맞췄다고 하네.
어, 이거 맞췄는데 문이 안 열리네, 이거?
나 거의 다 맞춰. 이거 맞잖아요! 왜 안 돼?
<laughs> 이거 이상하네. 이거 나 맞는데. 이거 아다!
됐다!
오빠, 아름이 데리고 가 어떻게 했어?
어? 아유, 이일일이잖아.
왜 이일일이지? 이 뭔가 이상해. 이일일. 어이, 그렇네. 뭐야, 오빠 벌써 다음으로 갔어?
당연하지. 나는, 어, 난 이런 거 그냥 다 할, 다 할 수 있어. 다 할 수 있어.
<laughs> 어이, 저거 얄밉네 진짜. 왜 저래? 자, 나 간다.
어.
나 가. 금방 가.
어.
어, 금방 왔어. 자, 그 다음에 보라 색깔.
오.
보라 색깔 아주 쉽지.
보라 색깔 뭐 아주 쉽지, 진짜. 보라 색깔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.
됐다. 안녕!
어, 나도, 나도 됐어. 어.
어, 회색깔?
아까 회색깔로 만들었었죠? 어.
회색깔은 초록색, 초록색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돼.
어. 아는 척하지 마.
무슨 아는 척하지 마야. 나 원래 나 이런 색깔 잘해. 그 다음에 파랑색을 좀, 좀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.
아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만들지?
그 다음에 빨간색을 적절하게 섞어. 아이, 잠깐만, 이거 너무 어려운데? 이 회색을.
잠깐만, 됐다!
아니다! 아니, 오빠가, 오빠가 나보다 더 빨리 하다니, 이럴 수가.
에헤. 봐, 내가 나는 스-, 나는 색깔의 그 뭐, 어, 그 왕자야.
오빠 색깔의 왕자라고?
그래, 난 다 맞출 수 있어.
그래, 그럼 오빠 깔짜해, 깔짜.
뭐 깔짜야.
아, <laughs> 이거 어떻게 했어? 이거 빨리 말해봐. 깔짜야, 깔짜, 깔짜.
아이고, 내가 알려줘야 돼. 삼삼삼이잖아, 삼삼삼.
이게 왜 삼삼삼이지? 오잉, 그렇잖아.
아이고, 자, 자, 자.
하늘색이다. 이번 내가 먼저 한다. 와, 야! 아, <laughs> 오빠 빨리 와.
뭐야? 어, 뭐야, 이거 완전 똑같은데 이거 뭐야, 색깔?
아, <laughs> 아, 들리니까 들렸지.
어? 이거, 이거 버그 걸렸네?
무슨 버그야. 오빠 실력이 버그야.
이거 내가 컴퓨터보다, 내가 컴퓨터보다 더 정확하네, 시력이.
아니야. 피브이피 뭐지 이거?
아, 피브이피?
도전.
뭐야 이건?
<laughs> 빠라밤 빰 빠라밤 빰 빠라밤.
빠라밤 빰 아름대 백현.
어? 이게 뭐지? 어?
뭐야 이거?
상대를 위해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 보세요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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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자, 아, 좋았어.
좋았어.
예.
이야. 얘 이번에 십오까지 있어. 어, 야, 나 아직 안 만들었어.
그러네. 아, 나, 아, 뭐야?
<laughs>
잠깐만, 이거 네가 만든 거야?
어, 나 금방 만들 수 있을 것 같아.
나 이거 금방 만든다 진짜.
잠깐만. 아니, 아니, 아니 시간초를 십칠 초밖에 안 주네.
으, 으, 으,
이, 어, 나 이거 맞는데? 이거 맞는 색깔 아니야? <laughs> 이상해, 이거.
으, 어, 어, 이건데?
이것도 이건데? 아, 뭐야!
아!
진짜 뭐야? 아, 나 이거 십사는 맞췄는데.
와, 이번 거 진짜 어렵다, 오빠. 피브이피가 진짜 어렵네.
어, 피브이피 엄청 어렵다.
어, 저 우리 뭔가 공부를 더 열심히 해가지고 붙어야 될 것 같아.
그래, 좋아. 다음은 좀 어려운 걸로 가자.
그래.
프로 모드로 가자, 아름아.
와, 프로모드 오빠! 너 벌써부터 어렵다.
이 정도는 해줘야지.
오케이, 좋았어. 우리는 프로니까.
좋았어.
우리 여기에서 색깔 다 맞추면 우리 화가하자.
화가?
응.
나는 화가지만 너는 화가가 아니야.
아, 진짜 화가 나네.
어?
어? 이게 뭐야?
뭐야, 왜 안 들어가죠?
뭐야, 프로모드 하려고 그랬는데 프로모드 안 되네.
아, 안 되네. 아, 진짜 뭐야.
아, 그러면은 저기 맨 끝에 있는 게 제일 어려운 건가 봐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오빠!
어?
푸바오 하자, 푸바오.
좋아서 푸바오.
푸바오. 아, 이게 검은색으로 보여도 검은색이 아니야. 알지?
뭘 자꾸 안다는 거야.
아니, 이거 흰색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, 이거? 사십, 오빠, 이거 팔십오까지 했어!
뭐야 이거 팔십 몇 가지 뭐야 이거? 내가 인간 그림판이 돼야 돼 이건. 어, 뭐야 이거.
와, 아니, 뒤로 가면 갈수록 엄청 어렵네.
엄청 어려운데 이건?
어, 나 거의 다 맞췄다. 오빠, 나 대박이야. 이것 봐.
나도 거의 다 맞췄어.
와, 이거 완전 나노, 나노 단위까지 맞춰야 돼가지고 조금 힘드네.
거의 다 왔어.
뭘 거의 다 와, 틀렸어. 아, 나 이거 맞는데? 이거 나 진짜 완전 그림판인데? 이거 이상하다.
어, 나 거의 맞는데 이거? 어? 맞잖아!
<laughs> 오빠, 푸바오한테 화내지 마.
어, 이거 맞는데?
어, 나도 이거 맞는데 이거 이상한 사람이네, 이거? 맞아요, 이거! 아, 오빠 이거 너무 어려운데? 나 이거 쉬운 줄 알았는데 엄청 어려워졌어.
맞잖아 이거!
아, 뭐가 맞아, 오빠, 그게. <laughs>
이거 이거 봐, 맞잖아. 색깔 거의 비슷하잖아.
뭘, 뭘, 뭘 비슷해. 초록색이, 초록기가 아주 그냥, 그냥 무슨 토사물이야, 오빠. <laughs>
말이 심하네 저거.
오빠, 내 거 봐봐. 내 거 어때? 비슷하지 않아?
뭔 소리야 지금. 혀에 해가지고 아예 보이지도 않구만.
<laughs> 뭔, 소- 뭔 소리야, 비슷한데. 말이 좀 심하네, 저거. 약간 초록기가 들어가야 되나?
그래, 약간 초록기 있어 얼굴에.
오빠 건 거의 면도 안 한 색깔이야.
말을 또 심하게 하네.
<laughs>
뭐야 이거. 자, 힌트.
아, 힌트가 있어?
어, 로벅스 힌.
<laughs>
힌트 뭐야? 팔십이. 아, 빨간 빨간 게 엄청 많네. 자, 이제 할 수 됐다고?
와, 됐다! 어! 팔십이, 팔십오 한 다음에 파란 색깔 왔다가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<laughs> 그 다음에 검은 색깔, 검은 색깔은 쉽다, 야.
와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. 그래, 검은 색깔은 쉽다 이거. 자,
여기가 팔십오, 팔십오, 팔십오 했을 때 흰색이면 영영영 했을 때 검은색이라는 거야.
그거 더럽게 시끄럽네 그거.
<laughs> 내가 알려주는 거잖아, 오빠.
뭐 입으로 색깔 맞출 거야? 어?
아이, 그건 아니지만.
어, 나 완전, 야, 이게 내게 더 팬더 같다, 야, 어?
<laughs> <laughs> 오빠 너무 검은색이잖아. 보라색. 이 약간 보라끼가 나. 그럼 보라색 어떻게 만들어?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만들지. 그게 힌트라는 거야.
어, 나 보라색 만들었는데 와, 차차차차차차차차 안 되네. 야, 이거 완전 똑같은데?
어, 나 거의 다 맞췄어, 오빠. 이것 봐. 대박이지? 거의 다 맞췄다. 거의, 그치, 그치, 그치. 거의 다 맞췄지? 나 봐봐, 나 봐봐. 대박이지?
뭔 소리야. <laughs> 원본은 완전 검정색, 너 완전 그 어, 이상한 색이구만.
<gasps> 뭔 소리야? 완전 비슷한데.
야, 나 완전 똑같은데 안 돼. 이거 버그라니까 이거.
뭘 똑같아. 오빠가 약간 희어무리해.
아니, 이거 완전 똑같다고 색깔. 뭐가 다른데 이거 봐봐. 어? 뭐가 달라?
아, 오빠께 뭔가 약간 검은색이야. 내 것 봐. 내 거 완전 똑같잖아.
뭘 똑같아? 니 거 완전 보라색이구만.
어? 뭘 보라색이야.
좋아, 힌트 하나 한다. 자, 로벅스 햄! 이 푸바오 녀석. 아, 사십사. 삼십삼이었네.
아, 삼십삼.
옆에서 자꾸 이거 내가 내가 힌트 쓰면 다 빼가네.
북박북박 북박.
와, 일씩 부족하네 나.
어.
북박북박북박북박북박북박북박북박 북박.
북박북박 북박 북박 북박.
난 통과.
어, 됐다! 야, 이 진짜 어렵다.
와, 진짜 어렵다. 엄, 엄청 어려운데 진짜.
역대급이었어, 오빠. 역시 푸바오는 진짜 힘드네.
오, 마지막으로 진짜 쉬운 거 빠르게 맞추자.
오, 좋았어. 저거 제일 많은 거 하자, 오빠.
뭐 이거?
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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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 어.
너무 많아.
아, 왜? 그러면은 좀 쉬운 거. 이거 병아리 하자, 병아리.
좋아서 병아리 시작.
준비 시작! 이거 뭐 어디부터 시작하는지 어떻게 하는데?
머리 머리 어?
머리?
노란색 만들어야 돼.
아, 이거 노란 색깔 만들기도 어렵네, 이거.
좋았어.
안 돼! 뭐야! 왜 이렇게 빨리 해!
<laughs>
어, 됐다. 뭐야, 이번 거 뭐야? 또 노란색이네. 어, 됐다!
뭐야 이거? 안 돼!
아, 됐다!
안 돼!
야, 됐다! 빨간색, 빨간색.
노란색. 예, 됐다!
아, 됐다!
예! 야!
아, 됐다! 예!
뭐야, 너 왜 이렇게 빨라?
이야! 아름의 성공!
뭐야, 왜 이렇게 빨라?
빨강 초록을 섞으면 노랑이 된다.
그래, 분하다. 자, 오늘 이렇게 색깔 맞추기를 해봤습니다. 정말 재밌었습니다. 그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.
안녕!
안녕!